뮤지컬 킴즈, 알고 싶어 사람의 마음 강성진, 이 세상에 나 같은 사람 나밖에 없어 정아인, 나보다 완벽할 수 있겠어? 구옥분, 상상만 하면 모두 다 할 수 있어 니엘, 유쾌하고 코믹한 뮤지컬이 온다. 십일월 이십일일 사천시 문화예술회관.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 메리월드 구독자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성탄절, 다들 행복한 시간 보내고 있죠? 아, 여기가 어디냐고요? 음? 바로 우리 집 메리네 집이에요. 짜잔! 여기 보이세요? 이 크리스마스 트리! 우리 가족이 같이 만들었답니다.
메리, my sweetheart! 아빠가 만든 특제 초콜릿 쿠키 맛 좀 봤니?
어머, 핵존맛! 역시 우리 아빠 최고! 여러분, 우리 아빠예요. 완전 최고죠?
어? 아, 안녕하세요. 아,
It's my daddy, name is Dave Kim. 직업은 심리학 박사랍니다.
나 알고 싶어 사람의 마음, 나 연구하죠 사람의 행동. 하지만 정말 알고 싶은 건 우리 가족에 대한 모든 것. 어? 우리 딸 립 색깔 바꿨네? 역시 우리 딸은 cool tone보다 warm tone이 어울려.
아빠 최고! 나보다 정말 잘 아는 우리 아빠.
보다 소중한 우리 딸, 우리보다
우리보다 다정할 수 있겠어. 우리보다 완벽할 수 있겠어. 이 세상 아빠와 딸.
둘도 없는 어? 엄마.
엄마다.
다 편집본 봐도 돼. 덜어낼 장면은 덜어내고 음악을 좀 붙이고 하면 될 것 같아. 좀만 더 고생하자. 이번에도 우리가 영화제에서 대상 타야지.
아, 에이미, 크리스마스에도 일을 해야겠어.
어, 미안, 끊을게. 가족들이여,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응?
메리 크리스마스.
우와, 미쳤어. 이거 limited edition인데.
여보, 계속해. 일 더해. 사랑해.
내가 바빠서 늘 미안해. 내 맘 알지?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 엄마 자기소개 부탁이요.
<laughs> 부끄럽게 우리 다음에 만나요.
It's my mommy, 데니스 에이킨 잘 나가는 영화 감독이죠.
나 갖고 싶어 나만의 커리어, 나 찍고 싶어 불후의 명작. 하지만 이 모든 건 우리 가족을 위해서죠.
내가 닮고 싶은 롤모델 우리 엄마.
그 누구보다 멋진 내 여보.
나보다 더 멋진 엄마 있겠어. 나보다 더 완벽할 수 있겠어.
이 세상 둘도 없는 우리 가족.
여보, 일도 중요하지만 난 당신 건강이 훨씬 더 중요한 거 알지?
알지? My sweet darling.
에헤이!
가족끼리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 순간 멈춰버린 그 시간. 내 이름은 케이브 킴이에요. 당신
My animal. 당신과 눈이 마주친 그 순간 나도 몰래 해버린 말. 잘생겨서.
어, 우리 여기 너무 시끄러우니까 밖으로 나갈까?
좋아. 그렇게 우리는
조금씩
서로를 알아갔고, 그렇게 우리는 한 발씩 사랑을 배워갔어. 수줍게
손을 잡고
이렇게
입 맞추고 마치 로맨틱 영화의 주인공처럼
마치 꿈에서 그리던 연인들처럼
그 시절
그 시절 우리 우린
사랑에 미쳐 있었지. 서로에게 빠져 있었지.
그 시절 우리.
아니,
아, 아, 세상에. 아, 왜 그래. 아, 아우.
하지만 실패 또 실패.
비틀거리고 쓰러지고 또 넘어졌어. 그때의 난 아무것도 아니었어. 내겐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나는 결심했어. 당신을 보내줘야겠다고.
게이브 왜 연락도 안 받고 뭐 하는 거야?
에이미, 우리 헤어져.
어? 그게 무슨 말이야?
나 말고 다른 남자 만나.
어?
나보다 돈 많고 차도 있고 성공한 남자 만나라고. 난 당신을 더 이상 행복하게 해줄 수가 없어.
잠시만요.
자!
멍청이야. 나는 게이브가 게이브라서 좋은 거야. 돈이 좀 없으면 어때? 내가 영화 감독으로 성공할게. 돈은 내가 우렁차게 벌게.
베이비, 우렁차게 사랑해.
어? 여보, 우리 메리랑 에릭 선물 만들어줄까?
어떤 선물?
어, 메리랑 에릭 동생 어때?
감당할 자신 있어?
괜찮아. 우리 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잖아.
행복은 멀리 있지 않아.
우리 마주하는 눈길에, 우리 마주하는 손길에 숨어있는 거야. 위로를 받고 싶다면 우리 집으로 오세요. 친구가 필요하다면 우리 집으로 오세요. 행복을 찾고 싶다면 우리 집 오세요. 행복을 알고 싶다면 우리 집으로 오세요. 오세요.
잘 들어봐. 이제 내가 말해줄게. 넌 최고야. 넌 특별해.
넌 예뻐, 넌 사랑스러워. 이 세상에 넌 하나밖에 없어.
네가 원하는 건 단 하나밖에 없어. 그건 바로 좀 더 멋진 미래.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꿈을 꾸지 말고 넌 뭐든지 할 수 있어. 넌 뭐든지 할 수 있어.
넌 뭐든지 할 수 있어.
좀 더 솔직해져봐. 네 마음을 보여봐. 좀 더 용기를 내봐. 지금 나처럼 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사천에 계신 여러분 소리 질러! 아직은 집에 못 가!
이 세상에 너는 너밖에 없어. 네가 원하는 건 단 하나밖에 없어. 그건 바로 그건 바로 너.
오케이, 메리의 제스처.
두려워하지 말고
너도 나처럼 할 수 있어.
좀 더 솔직해지는 거야. 너의 마음을 보여줘봐.
대박이다, 대박.